언니 오늘 여기 어디야?
멜로.
<laughs> 멜로 왔어요. 근데 예약을 안 했는데 먹을 수 있을까? <laughs> 들어가 보자. 예약 없이 바로 이용할 수 있어요. 이거 식장빵 나왔는데 이제 찍어 먹는 게 없네. 오 크림이나
마늘빵이라서 그냥 나온 것 같아.
아 마늘빵이 나왔습니다.
아, 어차피 레모네이드 나올 거라 물 필요 없긴 하겠다.
어 알겠습니다. 언니 기다렸어.
생일 축하해.
고마워. 어, 마늘빵 아닌데?
마늘빵이야. 그 스프레드 발라진 데를 안 먹어서 그래.
어.
양념 조금 발라져 있다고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, 솔직히. 이쪽에 발려져 있고, 이쪽에 안 발려져 있고, 그 끄트머리 안 발려져 있는데 끄트머리 가지고.
응. 맛있어.
해야 돼. 아유. 담백한 게 내 스타일이야. 그러니까 갑자기 물어보니까.
우와 이거 이렇게 싸우지 말라고 하나씩 나오는 게 대박이야.
그런 거야?
몰라. 음 맛있어.
가루, 가루, 가루. 아, 근데 이거는 뭘까?
그 피부가 갈라지고 있는 와중에 거기
잘렸어.
너무 이쁜데?
됐다.
습니다. 나 엄마가 사주는 거?
응, 생일 생일이야.
잘 먹겠습니다. 생일이라고 호강을 하네요.
생일이라 좋은 일들만 있네요.
그러니까 요번 연도도 다 좋은 일 계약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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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생이 계약인가 봐 나는.
인생은 선택이죠. 선택의 연속이죠.
선택하려고 산 건가?
어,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의해서 어떤 삶을 사느냐가 결정이 되니까. 세진이가 지금 다 결정한 한 거에 의해서 지금 살고 있는 거야.
그러기까지 너무 힘들었지.
원래 선택은 힘들다. 왜냐면 책임과 대가가 따른다. 찍어야지 네가 좋아하는 맛이야.
음, 그냥 먹으면 안 돼?
어.
그래? 음, 맛있는데?
언니는 원래 이런 맛 좋아하잖아.
이게 뭐지? 찰나 실
아니, 빈. 그냥 빈이야, 빈.
진짜로? 그거 아니야? 스테이크랑 같이 나오는 건?
아, 그건 아스파라거스고 이건 아스파라거스 아니야.
어, 아스파라거스. 좀 다르다.
다르죠?
음, 나는 이게 맛있다.
파스타?
응. 그러네. 소스가 맛있네. 아스파라거스랑 빈이랑 뭐가 달라?
향도 다르고 맛도 다르고.
근데 똑같이 생겼어.
음, 비슷하게 생겼네.
음, 음.
맛있어요?
너무 맛있어.
이렇게 찍으면 진짜 맛.
너무 잘 나오는데? 누구한테 배웠어?
음식은 좋아하잖아.
아, 응.
음식은 많이 찍다 보니까.
그 터득하는데 한 10년 걸린 것 같아.
어.
근데 턱 밑에 있는 건 언제 먹을 거야?
방금.
아, 지금도 못 먹을 거야. 그 입술 여기 옆에 보는 거는? 됐어, 됐어.
방금 다 해치웠어.
여자 3대 음식은 뭘까?
떡볶이.
마라탕?
나는 아니.
피자?
나는 치킨인데 다른 사람들은 피자일 것 같아.
빵 너무 맛있어.
음식으로 치나 안 치. 그게 중요해요.
아, 언니 맛있는데 레모네이드를 이렇게 딸다가 피클에다가 다 쏟아버려. <laughs> 피클에서 레모네이드 냄새 만날 것 같아.
조용히 해줘. 먹어도 된 거야?
갔다 올게. 음!
더?
시큼해.
더 시큼해졌어? 게이드. 늦게 해서 먹은 거잖아. 그냥.
음, 맛있어.
아니야. 더 시큼하게 만들어준 거야.
여긴 리조또가 맛있긴 한데.
말하지? 근데 너무 느끼할까봐 크림과 크림을 얘 언니 몰랐어.
맞아, 너무 느끼할 것 같아. 하나는 크림 아닌 걸로 해야 돼.
찬우가 나랑 있으면 누나 배고파 오늘 뭐 먹어 이러고 변해.
나한텐 이래. 누나, 오늘 나랑 뭐 시켜 먹을래?
누구랑 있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.
그래서, 그래서, 어, 언니 먹을래? 이러면. 그럼 뭐 먹고 싶어?
배려까지 해준다니까.
봐봐, 선택해, 골라. 해 먹고 싶어?
어머, so sweet해라. 나한테 누나 뭐 시켜? 아니면은 누나 지금 유행하는 거 뭐 있어? 나는 완전 엄마야 걔한테.
오로라는 씨. 그거 아니.
어, 싫어.
응.
뭐 어떻게? 근데 맛있으면 진짜 맛있거든.
언니는 취미가 뭐야?
나 취미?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날을 정하는 거야. 아무 생각을 안 할 수 있다는 거.
신기해. 안 느끼해요, 전혀.
대단한 것 같아. 너무
음, 난 면보다,
어, 소스가 좋은 것 같거든, 내가 봐도.
음.
하나 봐. 어, 또 놓지 마.
언니가 호두과자 사준다고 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호두까지 줬어요. 음, 안 따뜻해.
하나 봐. 나한테?
식은 거야.
그러면 집에서 에어프라이기로 먹어. 그럼 내가 집에 들고 가?
낀것도 맛있어요.
마
오늘 진짜 배 터졌네. 너무 좋아. 이제 집 가는 걸로.
갤리 갤리
아니지, 카페 가는 걸로. 베스킨라빈스
31 31.
31. 이거 봐봐. 짱 이쁘지?
오, 세진이를 위한 민트 초코.
어, 민트 초코. 이거 뭐 I I love you, baby.
명함 유 생일 축하. 어두워서 엄마 보여?
사랑하는 혜진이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진짜 웃겨.
얘 난리 났어. 지금 엉그리면서 뛰었다고. 네가 그렇게 신난 일이야?
대.
자기 자식은 자기가 알아. 누가 덜 예쁘고 하, 할 수가 없어. 실이 키워보니까 그냥 다 예뻐. 아구 귀여워. 어, 너무 귀여워. 코가 앞뒤로 왔다 갔다 앞뒤로 왔다 갔다 앞뒤로 왔다 갔다.
냄새 맡아. 괜찮으면서 할아버지 박박 할아버지 맨날 이러면 주잖아요.
빡빡 긁어 할아버지요. 저러면 나오는 줄 알고. 할아버지 나 줄 거죠? 어. 엄마들은 안 줄 거 아니까 쳐다도 안 봄.
응. 근데 아빠랑 엄마한테만 그래.
할머니한테 아빠
<laughs> 자기 나오지 않는데.
내가 미라가 될 것 같아. 내가 생각해도 내가 웃기네.
응, 너무 웃겨.
우리 애기 궁딩이 잘라놓으니까 하트 모양 된 게 너무 웃긴 거야.